네, 안녕하세요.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 세상입니다. 자, 금요일 저녁입니다. 밖에서 불금들 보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집에서 또 TV 시청하시는 분들 계실 건데, 행복한 금요일 저녁 되시고요. 저는 오늘 축구 승무패 6회차 최종 예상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평균적으로 목요일쯤 방송을 하는데 오늘은 금요일 저녁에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내일 저녁 마감이니까 조금은 서두르시면서 구매하시는 거 한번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 오늘 축구 승무패 6회차는 세리에A 그리고 EPL 7경기가 있습니다. 14경기가 항상 편성이 되어 있는데 가장 그래도 제가 좀 적중이 높은 그런 조합 세리에A 그리고 EPL 경기가 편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번에는 좀 더 자신 있게 한번 구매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타가 있어서 수정을 했고요. 자, 항상 24조합으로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 24조합으로 한번 구매를 해볼 거고요. 자, 오늘은 2월이 없는 회차이기 때문에 좀 부담 없이 구매하시고, 또 나머지 24조합 이상의 구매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축구 승무패 6회차 최종 예상 한번 함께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경기 에버튼 토트넘부터 마지막 경기 인테르 유벤투스 경기. 대체적으로 이번 회차는 조금은 좀 까다롭다, 저는 그렇게 좀 느끼고 있고요. 자, 이번 회차 자동으로 한번 제가 다득표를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득표를 선택을 해봤는데 보시는 것처럼 40%대가 좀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70% 이상 되는 지금 경기가 한 3경기 정도, 프로시노 AC 밀란, 그리고 볼로냐 사수올로, 토리노 살레르니 이렇게 3경기 정도가 70% 이상 되고요. 그리고 50% 이하의 경기들이 제법 됩니다. 5경기 정도 되는 걸로 보여지는데, 엠폴리 제노아, 우디네세 AC 몬차, 번리 풀럼, 그리고 아스널 리버풀, 인테르 유벤투스에서 5경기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사이가 6경기. 자, 보십시오. 70% 밑에가 11경기가 있습니다. 굉장히 까다롭다, 저는 그렇게 좀 보여지는 회차이기 때문에 이번 회차 어디에다가 2픽, 3픽을 할지 상당히 좀 고민들 해보시고요. 저는 가능하면은 초반에 좀 완픽 쪽으로 가시고 후반부에 Two pick, three pick 한번 하시는 거 한번 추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경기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첫 번째 경기 들어가겠습니다. 에버튼과 토트넘의 경기 첫 번째 경기고요. 이번 경기에서는 토트넘이 조금은 유리해 보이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손흥민 선수가 빠져있는 상황에서도 좋은 경기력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최근에 5경기에서도 3승 1무 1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버튼은 최근 5경기에서는 무승부를 좀 많이 거두고 있는 에버튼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상대 전적에서도 토트넘이 우위에 있고 또 토트넘의 최근 상승세에 맞물린다면은 토트넘이 에버튼의 원정이지만 지진 않는 경기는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무패 two pick 첫 번째 경기는 안전하게 가져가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경기 엠폴리 제노아 경기. 엠폴리는 현재 19위를 기록하고 있고 제노아는 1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해외 배당 같은 경우는 거의 동일 배당 승무패가 나오고 있습니다. 32%, 30%, 36%에서 거의 동일 배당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경기가 상당히 접근하기가 어렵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도 제노아가 3무 2패를 앞서고 있는 경기를 하고 있지만 제노아의 원정 경기이기 때문에 좀 더 부담스럽고 최근에 세 번의 대결 모두 다 무승부를 거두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 무승부 쪽에 승부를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 보여집니다. 저는 그래서 두 번째 경기는 무승부 단통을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경기 우디네세 대 AC 몬차 경기. 자, 17위와 11위의 대결, 두 번째 경기와 거의 흡사한 경기력이 나오고 있다. 무승부가 다득표로 걸릴 만큼 어쩌면은 무승부가 확률이 좀 높아 보이는 경기인데, 상대 전적에서 한 번의 승리가 있는 우디네세고 두 번의 무승부가 있습니다. 그만큼 우디네세도 승부가 되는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최근에 우디네세 경기력이 홈에서 1승을 거두고 있는 상태고 승리를 할 수 있는 경기가 홈 경기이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우디네세도 승리할 수 있는 확률이 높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최근에 우디네세가 상대했던 팀들이 AC 밀란 그리고 피오렌티나, 라치오, 볼로냐 이런 팀들, 자기보다 상위 팀들하고 경기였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우디네세가 몬차 경기에서는 승리할 수도 있는 확률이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우디네세 홈승으로 단통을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네 번째 경기 브라이튼 대 크리스탈 경기 9위와 14위의 대결이고요. 최근 5경기 2승 2무 1패 브라이턴, 그리고 2승 1무 2패 크리스탈이고, 상대 전적에서는 4번의 무승부가 있는 경기, 5경기 상대 전적이 1승 4무가 있는 경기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도 무승부 확률이 좀 더 있는 경기고, 그리고 크리스탈이 최근의 경기력이 나쁘진 않습니다. 크리스탈 최근에 두 번의 승리가 홈에서의 경기였기 때문에 이번 원정 경기, 원정에서는 좀 더 집중력이 떨어진다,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라이턴 크리스탈 경기는 승리 그대로 한번 인정을 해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 번리와 풀럼 경기, 19위와 13위 대결이고요. 최근 다섯 번째 경기에서 번리는 1무 4패, 그리고 풀럼은 2무 3패. 최근의 흐름은 그렇게 두 팀 다 좋지가 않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는 다만 이제 4승 1무로 번리가 앞서고 있는 경기를 하고 있고, 번리가 그래도 풀럼을 만나면은 경기력이 어느 정도는 나오고 있다. 자, 번리가 이기는 경기에서는 무실점 경기를 하면서 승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풀럼전에서는 이기는 방법을 알고 있는 번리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자, 이번 네 번째 경기 저는 번리의 홈승 그대로 한번 인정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여섯 번째 경기 프로시노 대 AC 밀란 경기, 세리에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13위와 3위의 대결이고요. 이번 회차 83.8% 두 번째로 높은 득표를 보이고 있는 AC 밀란 경기. 자, 이번 경기 AC 밀란이 프로시노 상대로 원정이라고 헤매는 경기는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대로 AC 밀란의 승리 홈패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일곱 번째 경기 볼로냐 사수올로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8위와 15위의 대결이고, 최근 전적 볼로냐 3무 2패, 그리고 사수올로도 1승 4패, 두 팀 다 좋은 경기력은 아닙니다. 최근에 볼로냐가 흐름이 많이 꺾였습니다. 세 번의 무승부를 기록하고 있고 승리도 없는 5경기. 최근의 흐름은 좋진 않지만 그래도 볼로냐 상대로는 승리할 가능성이 좀 높은 경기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상대 전적에서도 2승 2무 1패 앞서고 있는 경기. 자, 이번 경기 일곱 번째 경기 볼로냐 승리 그대로 한번 인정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여덟 번째 경기 토리노와 살레르니 경기. 토리노는 8승 7무 6패 12, 그리고 살레르니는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도 토리노가 앞서 있고, 최근에 5번 경기에 토리노는 2승 2무 1패, 살레르니는 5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살레르니는 원정에서 승만을 거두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토리노 홈 경기라면은 그래서 여덟 번째 경기는 토리노의 홈승 그대로 인정하고 이번 회차 가장 높은 확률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인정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아홉 번째 경기 본머스 노팅엄 경기. 자, 본머스는 12위, 노팅엄은 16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두 팀 상대 전적 4승 1무 본머스가 많이 앞서고 있고요. 최근의 전적에서는 2승 1무 2패 본머스, 그리고 마찬가지 2승 1무 2패 기록하고 있는 노팅엄입니다. 최근 노팅엄 나쁘지 않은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원정에서도 2승 2무 1패 기록하면서 나쁘지 않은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고, 상대 전적에서는 좀 많이 밀려 있지만 이번 경기 무승부 정도는 노팅엄도 할 가능성이 있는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홉 번째 경기는 승무 two pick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10번째 경기 첼시와 울버햄튼 경기. 첼시는 10위, 그리고 울버햄튼은 11위를 기록하고 있고 상대 전적 1승 2무 2패, 울버햄튼이 조금은 앞서 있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5번 경기 첼시는 2승 1무 2패, 울버햄튼은 2승 2무 1패 기록하고 있는데, 자, 울버햄튼이 최근 마지막 경기죠. 맨유 경기에서 3대3까지는 잘 만들었지만 마지막 1분 남겨놓고 다시 한번 패하는 경기를 했습니다. 참 아쉬웠던 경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첼시는 리버풀과의 원정 경기 4대1로 패하면서 역시 원정에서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홈에서는 최근에 지지 않는 경기를 하고 있는 첼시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첼시 입장에서는 한번 승리를 할 수도 있는 그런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첼시 홈 경기, 그리고 울버햄튼이 직전 경기 아쉬운 패배에 한풀 꺾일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보여집니다. 첼시 홈승 그대로 인정하겠습니다. 다음은 11번째 경기 맨유 대 웨스트햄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7위와 6위의 대결이고요. 자, 맨유는 직전 경기 울버햄튼에게 4대3으로 역전승을 거두면서 원정에서 FA컵 포함 3연승을 거두고 있는 모습. 하지만 홈경기에서는 5경기 2승 1무 2패, 두 번의 패배를 기록하고 있는 맨유입니다. 자, 웨스트햄이 조금 이제 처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시즌 초반 잘 나갔던 때하고는 다르게 지금 5경기 4무승부를 기록하고 있는 경기, 약간 밸런스가 맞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도 원정 경기, 그리고 상대 전적에서 두 팀 무승부가 없다면은 그래도 최근에 상승세에 있는 맨유의 홈경기 홈승 그대로 인정을 하겠습니다. 다음은 12번째 경기 아스날과 리버풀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 상당히 좀 애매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리그 경기에서는 두 팀이 두 번의 무승부를 연속해서 거두고 있습니다. 1대1 무승부, 2대2 무승부를 거뒀고, 그리고 FA컵에서는 리버풀이 원정에서 승리를 거뒀지만 이번 경기 리그 경기고 아스날의 홈 경기입니다. 3위와 1위의 대결이고 승점차도 제법 5점 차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리버풀이 승리를 한다면은 확실하게 1위 자리를 지킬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스날이 승리한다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1위를 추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더 열려 있지 않나, 좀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아스날 리버풀 경기는 저는 무승부까지는 아스날 입장에서는 나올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무패 투픽으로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다음은 13번째 경기 아탈란타 대 라치오 경기, 4위와 6위의 대결이고 상대 전적 1승 2무 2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라치오가 조금은 앞서 있는데 최근의 흐름은 아탈란타가 좀 더 좋습니다. 아탈란타 최근에 지지 않는 경기 6경기에서 5승 1무를 거두고 있고 또 홈 경기에서는 더 좋습니다. 6연승을 기록하고 있는 아탈란타고요. 자, 라치오도 최근의 흐름은 나쁘진 않습니다. 홈 경기는 굉장히 좋은데 원정 경기에서는 약간의 좀 기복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3번째 경기는 아탈란타의 최근의 홈 경기를 한번 믿어보고 싶습니다. 아탈란타 홈승 그대로 한번 인정을 해보고 싶습니다. 다음 14번째 경기 마지막 경기 인테르와 유벤투스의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인테르 정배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테르는 1위를 기록하고 있고 유벤투스 2위 승점 1점 차. 자, 이번 경기에서 승리하는 팀 인테르가 승리한다면은 1위에 좀 더 4점 차로 벌릴 수 있고 유벤투스가 승리를 한다면은 1위까지 올라갈 수 있는 절호의 찬스. 굉장히 접전이 예상되고요. 한 점 차의 승부 예상됩니다. 상대 전적에서도 1승 2무 2패, 유벤투스가 조금은 앞서 있고요. 최근 5경기 인테르는 5승, 유벤투스는 4승 1무. 자, 모든 면에서 호각세를 보이고 있는 두 팀이라고 보여집니다. 승무패 어디든지 나올 수 있는 경기라고 보여주고 있고요. 이번 경기는 그래서 자, 승무패 올픽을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24조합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바로 구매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매를 해봤습니다. 에버튼 토트넘 무패, 엠폴리 제노아 무승부, 우디네세 에시몬자 승리, 브라이턴 크리스탈 승리, 번리 풀럼 승리, 프로시노 에시밀란 패배, 볼로냐 사수올로 승리, 토리노 살레르니 승, 그리고 본머스 노팅엄 승무 투픽, 첼시 울버햄프 승리, 맨유 웨스트햄 승, 아스날 리버풀 무패, 아탈란타 라치오 승, 인테르 유벤투스 승무패 올픽, 이렇게 24조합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른 쪽으로 마킹하실 수 있는 분들은 또 마킹 가지를 한번 붙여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보여지고 있고요. 저는 오늘 이렇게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도 축구 승무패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아침 프로토 승부식 토요일 경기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